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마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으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유년부, 초등부 영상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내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잘못된 생각과 행동으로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달아 착한 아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것이 어려워졌지만 코로나가 하루속히 사라져 다시금 가족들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추석임에도 국내, 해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도 추석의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듣는 우리가 그 말씀에 집중하여 따르게 해주세요. 우리를 항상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저 우리 친구들이 한 목소리 한 마음이 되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해 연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따스한 감동을 준 이야기가 뉴스를 통해서 소개되었어요. 베트남에서 태어난 민이라는 학생의 이야기입니다. 민이라는 학생은 태어날 때부터 두 다리와 오른쪽 팔이 쪼그라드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어요. 신체적인 장애만이 아니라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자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민이라는 학생이 뛰어난 성적으로 베트남 최고의 명문 대학에 합격을 한 거예요. 신체 장애뿐 아니라 집도 어려워서 제대로 학교를 다니기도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뛰어난 성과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 바로 민에게는 히에우라는 소중한 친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둘은 초등학교 2학년 때 처음 만나 절친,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히에우는 민이 학업을 포기하지 않도록 돕기 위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매일 민을 업고 등교했어요. 무려 10년 동안 히에우는 민의 두 다리가 되어준 거예요. 그리고 히에우 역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민의 모습을 보면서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둘은 서로를 의지하고 도우며 열심히 공부했고 그 결과 두 친구 모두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에 합격해서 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친구들, 민이란 학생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성실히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그를 도와준 히에우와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 소중한 사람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려웠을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에게는 만남이 참으로 중요해요. 누굴 만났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많은 만남 중에 친구와의 만남에 대해서 나누고자 해요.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서로 교제하며 살도록 하셨어요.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홀로 있는 아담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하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살도록 두지 않으시고 다른 사람과의 교제와 만남을 통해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두 사람은 자녀를 낳았고 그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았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여러 곳으로 흩으시고 서로 도우며 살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기쁜 일과 슬픈 일, 좋은 일과 힘든 일 등 여러 가지 일을 만나고 있어요. 그런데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기쁜 일은 함께 기뻐하고 배가 되고 힘든 일은 힘을 모아 함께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나와 함께하는 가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런데 가족 외에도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친구입니다. 친구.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돕고 함께 살아갈 친구 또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각자 친구가 있을 거예요. 지금 어떤 친구가 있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친구는 정말 재미있어서 함께 있으면 나에게 웃음을 주는 친구가 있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따스한 마음을 가진 친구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교회를 함께 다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특징을 가진 친구들이 있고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친구를 사랑해야 합니다. 친구는 내가 이용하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주는 존재예요. 그런데 문제는 친구와 함께 지내다 보면 때론 서로의 생각이 달라서 오해하거나 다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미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친구는 서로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는 관계예요. 만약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마다 친구 관계를 끊는다면 나에게 친구가 있을 수 없겠죠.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주목할 장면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놀라운 장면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분의 친구라고 불러주신 거예요. 단순히 명령만 내리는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친구 관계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의 친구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곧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도망할 시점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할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너희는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들이 완벽하거나 부족한 것이 없어서 친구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연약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도 여전히 너희는 나의 친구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친구를 사귈 때에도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골라서 친구를 사귀기도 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 혹은 인기가 많은 친구, 아니면 외모가 뛰어난 친구. 그래서 같이 있으면 내 기분이 좋거나 내 어깨를 으쓱하게 하거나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친구로 골라서 사귀기도 해요. 또는 도움이 될 때만 친구 관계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면 딱 관계를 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친구는 내가 이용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 하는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완벽하지 않아도 서로 사랑해주는 모습이 진정한 친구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을 이해하고 사랑해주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친구를 내 일처럼 생각하고 도와주어야 돼요. 로마서 12장 15절에 보면 즐거워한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지내다 보면 기쁜 일도 있지만 어려운 일도 생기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이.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어요. 때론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쓰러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좋은 친구는 힘든 일을 당한 친구가 쓰러지지 않도록 옆에 서서 버팀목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해줄 수도 있고 직접 도움을 줄 수도 있어요. 혹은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친구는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진정한 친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진정한 친구는 친구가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 철은 철로만 날카롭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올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죠. 친구와의 도움을 통해서 그리고 친구와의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올바르게 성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중한 친구는 서로에게 좋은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 친구를 통해 배우기도 하고 잘못된 점을 고치기도 해요. 서로 질투하고 비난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좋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주는 존재가 친구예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곁에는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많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역시 좋은 친구가 되어주길 바래요. 특별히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주고 말씀을 서로 나누고 사랑으로 격려하는 믿음의 친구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삶이 좋은 믿음의 친구들로 인해 더욱 올바르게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님처럼 진정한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친구를 이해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친구의 일을 도와주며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돕게 해주세요. 무엇보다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함께 가게 해주세요. 우리의 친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물 기쁘게 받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와 선한 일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도 하나님께 아름답게 드려지고 귀하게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명절을 맞아 우리 친구들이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기쁨과 감사함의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연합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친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셨듯이 우리도 진정한 친구가 되기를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위해와 이를 위해 헌신하시는 모든 선생님과 각 가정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